모든 여군이 알고 있는 비밀이었습니다. 저희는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할 뿐이었죠.
북한 여군 장교가 충격적인 말을 내뱉습니다. 북한 최고 권력자의 특별봉사조. 그곳은 차마 말로는 할 수 없는 지옥 같은 곳이었습니다. 거부하면 일가족 전원 수용소행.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. 그런데 선발된 5명의 여군 장교들. 이들이 상상도 못할 미친 선택을 합니다. 70년 동안 방치된 폐광산 터널. 그녀들의 발길은 그곳으로 향합니다. 120킬로미터, 단 48시간. 뒤에서는 추격조가 쫓아오고 앞에는 침수된 터널과 지뢰밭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한 명이라도 포기하면 전원 죽습니다. 그래도 그녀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. 과연 이들은 자유를 찾을 수 있었을까요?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북한 여성장교 5명의 목숨을 건 탈북 이야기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